질문에서 핵심은 내가 막연히 살지 말고 나를 조금 더 살펴라. 그래서 진짜 내가 답답하는 게 뭔지를 내 문제를 발견하고 그걸 갖고 나한테 내질러라. 그러면 한 1점 돌파를 할 수가 있다. 선문답이 이래요. 조그마한 사미가 와가지고 사조 도신대사가 3조 성찬대사를 찾아와서 사미 어린 스님이었어요. 딱 와서 큰 스님한테 저를 해탈케 해주십시오. 이랬어요. 나를 자유케 해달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 당돌합니까? 그 큰 스님이 이렇게 그림 보더니 사미야, 예, 누가 널 잡고 있니? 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내 이미 너를 해탈케 했노라. 달마대사가 중국에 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불교 아닌 것으로 불교를 삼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달마대사가 중국에 턱 오니까 그 당시에 양나라라고 하는 나라인데 임금이 무제였어요. 양무제. 이분이 불교를 엄청나게 옹호했어. 그래서 절을 수백 개를 짓고 탑을 수백 개를 세우고 경전을 번역하고 또 인쇄해서 유포하고 스님들을 수천 명 스님 학교를 만들고 양성을 하고 교육을 시키고 이랬어요. 그래서 당시에 스님들은 이 양무제를 전륜성왕이다, 호법왕이다 이렇게 칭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불교를 위해서 굉장한 사람으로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인도에서 도사가 한 분 왔다, 도인 한 분 왔다 하니까 당연히 궁중으로 이렇게 초빙을 한 거예요. 그래 이제 식사 대접을 하고 나서 물었어요. 지금 이 양나라의 불교 상황이 어떤지, 제가 절을 이렇게 이렇게 몇백 개 짓고 탑도 세우고 경전도 번역하고 스님들도 교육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 정도면 공덕이 얼마만 합니까? 이렇게 물었어. 그러니까 달마대사가 딱 한마디로 공덕이랄 게 없어 이랬어요. 뭐? 이랬어. 그러면 이 임금이 듣기 좋을까 듣기 싫을까? 듣기 싫겠지. 화가 확 올라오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도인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되물었어. 속마음은 이런 거예요. 도대체 네가 누군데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느냐 이 말이지. 그래서 네 누구냐? 네가 누구? 이랬어. 그랬더니 달마대사가 나도 모르 이랬어.
그러니까 임금이 이제 참다가 폭발을 했어. 칼을 빼가 죽여버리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그 불심이 그래. 절을 100개나 몇백 개나 지은 왕이 지 맘에 안 드니까 칼을 빼가 고승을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게 그 사람의 불심이야. 그러니까 옆에 이제 스님들이 말렸어. 그러면 왕 이미지 나빠진다고. 그러니까 달마대사가 볼 때는 이건 불교의 불교 아니에요. 이건 불교가 아니에요. 그래서 양자강을 건너가, 즉 양나라를 떠나버렸어. 그래서 소림사에 가서 침묵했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찾아와가 묻는 게 달마 권법 가르쳐달라, 뭐 산스크리트 가르쳐달라, 뭐 경전 뭐 번역해달라. 전부 다 얻으러 왔단 말이야. 뭐 하나 얻으려고. 근데 이건 줄래야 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 법은. 그러니까 얻으러 왔는데 줄 게 없으니까 침묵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얻으러 왔으니까 못 얻으니까 갈 거 아니야. 어떤 사람 하루 만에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달 기다렸다 가는 사람이 있고 그래도 뭐 있지 않겠냐고 빙빙 돌다 가는 사람도 있고. 9년을 침묵하니까 수많은 사람이 왔다가 다 떨어졌어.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안 가고 늘 같이 사는 거예요. 일하면 같이 일하고 참선하면 같이 참선하고 밥 먹으면 같이 밥 먹고 말단으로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백군년이다 이 말은 막 벽만 쳐다보고 있었다는 게 아니에요. 침묵했다. 그럼 떨거지가 다 떨어지죠. 근데 한 사람 안 떨어지고 있으니까 물어봤어. 어느 날. 넌 왜 왔니? 9년이나 있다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안심인명의 도를 얻으러 왔습니다. 마음 편안해지는 도를 얻으러 왔습니다. 이래. 그러니까 거기서 딱 되물었어. 네 마음이 어떤데? 예, 제 마음이 심히 불안합니다. 그래? 불안한 일이 내놔라. 내 편안하게 해줄게. 이러는 거야. 이게 어디요? 이거 웬 떡이요? 마음이 불안하다니까 그것만 내놓으면 뭐 해준다고? 즉시 편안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핀 거예요. 내놓으려면 빨리 가서 금강경 뒤져야 됩니까? 인도에 가서 찾아와야 됩니까? 어? 탑속에 가야 됩니까? 불안한 마음 내놓으려면 어디를 봐야 돼요? 자기를 봐야 되겠죠. 한참 후에 내놓을래야 내놓을 게 없습니다. 그랬어. 그러니까 대사가 하시는 말씀이 내 힘이 너 마음을 편안하게 했도다. 그럼 여기서 스승이 한 역할이 뭐야? 밖으로 향한 눈을 안으로 돌려준 거예요.
그럴 때 범소유상이 계시허망이라 하는 것처럼 상을 상인 줄 보다가 상 아닌 줄을 보면 그게 바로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 불안한 마음을 이미 편안하게 했도다 해서 편안해진 거예요. 이미 내놔라 할 때, 살필 때 자기 스스로 이미 편안해졌어요.
살필 때.
눈이 안으로 향했을 때 이미. 이게 불교예요. 근데 여기 무슨 승속 따지고 남자 여자 따지고 불자라고 쓰니 안 쓰니 따지고 이런 얘기가 붙을 데가 어디 있어요.
예, 잘 알겠습니다.